欢迎光临， 차이나는중국어 청청입니다. 大家好，我是 ChengCheng. 오늘은 한 사건 일어나서 이번 주는 주인공 袁冰妍으로 정리해봤습니다. 袁冰妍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십칠일 중국 상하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상하이 희극대학교 연기학과를 전공했고요. 중국 여배우예요. 대표 작품 老九门, 琉璃, 祝卿好 등등이 있습니다. 袁冰妍 부모님은 다 공무원이에요. 좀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무용을 배웠습니다. 무용 배우는 이유 인터뷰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最早的时候，妈妈觉得我吃饭也不吸收，不长个儿。那对面那个舞蹈班你要去报一下跳一下，会不会就是吸收快一点？我说我去看一看。
이런 이유로 시작하고 대학교 다닐 때까지 십몇 년 동안 이 무용단에서 활동했습니다.
在艺术团是给了我一个非常深厚的感情。
이천십 년 袁冰妍 수능시험 보고 상하이 희극대학교 연기 전공하고 무용 창작 전공 동시에 붙었습니다. 마지막은 袁冰妍 연기 전공을 선택했어요. 잘 선택했어요? 무용수는 중국에서 청춘밥이라고 불러요. 젊을 때, 어릴 때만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고 이 짧은 시절에서만 활동할 수 있는 직업이라 그래서 청춘밥이라고 불러요. 青春饭. 이천십이 년 그때 당시에 대학교 이 학년 다니고 있는 袁冰妍 첫 작품 찍었습니다. 드라마 叶问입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정식으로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이 작품은 이천십삼 년 일월 방송했고요. 음, 좀 인지도가 좀 떨어진 작품이에요. 袁冰妍 데뷔하고 나서 인기 스타 될 때까지는 이 기간 좀 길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 몇 년 동안 袁冰妍 드라마만 스물다섯 편 찍었습니다. 이 스물다섯 편 작품은 저희가 너무 길어서 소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袁冰妍은 주연보다 주로 조연하고 단역을 맡았어요. 그 중에서 袁冰妍의 필모그래피 작품 될 수 있는 중요한 작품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십사 년 청춘 로맨스 드라마 白衣校花与大长腿 통해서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이 드라마는 점수는 낮은 편이에요. 삼 점 칠이에요. 좀 전형적인 중국식 로맨스 청춘 드라마예요. 패기 넘치는 씨이오하고 여대생의 사랑 이야기예요. 뻔하죠? 이 드라마는 전체적인 퀄리티가 좀 떨어진 편이지만 이런 장르 좋아하는 사람 상당히 많습니다. 시청자들은 그냥 욕하면서 봐요. 아, 말도 안 돼. 작가 미쳤네 하면서도 좀 마성이 있어요. 중독성 있어요. 밥 먹을 때 뭐 일 끝나고 나서 맥주 마시면서 가볍게 보는 로맨스 드라마예요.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이 의상하고 분장은 너무 <laughs> 촌스러워요. 한 십 년 전의 중국 드라마잖아요. 이천십육 년 모험극 老九门 방송했습니다. 老九门 퀄리티 상당히 높은 좋은 작품이에요. 점수는 칠 점입니다.
추천합니다. 재밌어요. 老九门는 이천십육 년 칠월 사일 방송 시작했고요. 주연 배우는 천웨이팅, 장이싱, 자오리잉입니다. 袁冰妍 이 작품 중에 장이싱가 연기한 아류에홍의 아내로 나왔습니다. 중요한 역할이죠. 남주의 와이프. 이 캐릭터 통해서 이 몇 년 동안 수많은 작품 통해서 쌓인 연기 실력을 보여줬습니다. 잘했어요. 솔직히. 老九门 방송할 때는 주연 배우들 다 인기 스타, 인기 배우들이에요. 그래서 드라마 인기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수많은 시청자들 袁冰妍 연기 보고 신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 이천십이 년에 이미 데뷔한 배우예요. 경력직이에요. 칠월 방송 시작하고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칠일 老九门 기록 하나 깼습니다. 老九门 중국 드라마 역사상에서 처음으로 인터넷 조회수 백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이 작품 통해서 수많은 중국 시청자들 袁冰妍라는 실력 있는 청년 여배우 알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극 드라마 江夜 통해서 袁冰妍의 연기력 한 번 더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팔 년 시월 江夜 방송했고요. 점수는 좋아요 칠 점 사예요. 주연 배우는 천페유하고 송이렌 맡았습니다. 이 작품에서 袁冰妍 비중 좀 큽니다. 서부 여주 모산산라는 캐릭터 맡았습니다. 근데 모산산 이 인물 설정은 좀 호감도가 높은 설정이에요. 성격은 부드럽고 예쁘고 머리가 똑똑하고 그리고 센스 있고 완벽한 설정이에요. 江夜의 작품은 원래 원작이 있는 소설이에요. 江夜 통해서 袁冰妍은 소설 팬들과 드라마 팬들한테 연기력 인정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받았어요. 상승 기간이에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천이십 년은 袁冰妍한테 아주 중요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사극 판타지 드라마 琉璃 요쿠에서 방송했습니다. 袁冰妍 드디어 인기 배우로 올라갔습니다. 琉璃의 점수도 좋아요. 칠 점 오예요. 퀄리티가 좋은 사극 판타지 드라마예요. 琉璃의 주인공은 정희하고 袁冰妍 맡았습니다. 남자 배우 류쉐이도 서부 남주로 나왔어요. 류쉐이, 정희, 아 이름 비슷하네. 중국 사극 판타지 드라마에서 미남으로 불릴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잘생기고 연기 잘해요. 琉璃 방송하고 나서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받았습니다. 특히 袁冰妍 연기한 여자 주인공 주셴지하고 정희 연기한 남자 주인공 유스펑의 러브스토리, 애절한 러브스토리 때문에 수많은 시청자들의 아, 소녀 감성, 소녀 마음을 불태웠습니다. 하지만 琉璃 방송할 때는 중국에서 일부 시청자들 이런 의견을 했습니다. 왜 중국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 스토리 똑같냐? 처음에 어떤 오해 때문에 알게 되고 서로 싫어하고, 근데 이제 이 싫어하는 과정에서 같이 만나야 되니까 사랑이 생겼다. 이게 중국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의 고정 루트 되었습니다. 그래서 琉璃 처음에 방송할 때는 기대하는 사람 많이 없었어요. 근데 방송하고 나서 스토리도 괜찮고 특히 주연 배우들 연기가 너무 잘해서 근데 가면 갈수록 다크호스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琉璃 성공적으로 끝나고 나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공산당 드라마 理想照耀中国 중국에서 방송했고요. 음, 이런 공산당 드라마는 우리 짱완 이 편에서도 다른 배우 편에서도 소개해드렸는데 이런 작품 출연할 수 있는 배우들은 정말 중국에서 인정받은 배우들이에요. 그래서 理想照耀中国 방송하고 나서 내용, 스토리도 재밌고 출연하는 배우들 원빙연 포함해서 거의 다 인기 스타, 실력파 배우 총출동이에요. 이런 작품 중국 배우로서는 출연하는 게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 위에 인정. <laughs> 무슨 뜻인지 아시죠? 理想照耀中国는 옴니버스 드라마예요. 원빙연 십오 회에서 과학자 장징우라는 역할 맡았습니다. 상대 역은 로이 맡았어요. 로이는 중국에서 한 이천 년대 A급 인기 대스타였어요. 로이 앞에서 연기할 때는 옌빙옌의 연기력도 뒤처지지 않았습니다. 같은 해 칠월 청춘 로맨스 드라마 青春向前冲 방송했습니다. 원빙연 여자 주인공 맡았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천십육 년에 이미 촬영 마쳤는데 몇 년 지나고 나서 방송하는 케이스예요. 이천십육 년 당시에는 남자 주인공 동멍시하고 여자 주인공 원빙연 둘 다 신인급이고 연기도 풋풋하고 스토리 전체적으로 볼 때는 좀 유치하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방송하고 나서 조용히 망했습니다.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 일 옌빙옌하고 남자 배우郑业成 공동 주연한 사극 로맨스 드라마 周庆好 방송했습니다. 周庆好 방송하고 나서 점수는 괜찮은 편이에요. 육 점 칠이에요. 조칭하오의 드라마 내용은 좀 약해요, 솔직히. 하지만郑业成하고 옌빙옌 두 배우의 연기력으로 이 드라마 내용 중에 나오는 부족함을 보완했습니다. 볼만해요. 뭐 연기가 좋아서. 어,郑业成 아시잖아요.郑业成 연기 너무 잘해요. 생각보다 잘해요. 조칭하오 방송하고 나서 류리만큼 그렇게 전체적으로 큰 인기를 얻지 못했지만郑业成하고 옌빙연 두 배우의 호흡을 너무 재미있어서 좋아하는 시청자들 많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원빙연 데뷔하고 나서 지금까지 히트친 작품들이에요. 조칭하오 끝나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은 원빙연 작품 아직 안 나왔습니다. 왜냐면 사건 좀 터졌습니다. 이 사건의 시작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옌빙옌하고 관련된 어떤 회사가 탈세로 중국 돈 구십칠만 팔천 위안의 벌금 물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옌빙옌과 관련된 인터넷 실시간 검색어는 원빙연 소속사 탈세 구십칠만 위안, 아, 원빙연 관련된 회사 탈세 백육십삼만 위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검색어의 주요 내용은 원빙연 본인 아니라 원빙연 회사, 회사가 탈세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원빙연 회사 측, 아, 원빙연 공작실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회사가 논란의 중심이 되어 사죄드리고 깊이 반성하고 있으며 이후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회사가 발표한 성명 중에는 원빙연 본인의 세무 문제는 아예 꺼내지 않았습니다. 옌빙옌은 다른 탈세 연예인처럼 개인 에스엔에스 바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올해 팔월 말까지 옌빙옌은 계속 웨이보 통해서 팬들하고 소통했습니다. 이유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번 사건은 원빙연 본인 아니라 회사 측만 탈세했다. 이것 때문에 좀 중국 정부들 원빙연 좀 봐줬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 회사 탈세 사건 때문에 원빙연 이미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원빙연 이미 사극 드라마 狐妖小红娘之月红篇 출연 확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 때문에 원래 옌빙옌이 맡은 도산 야야 이 중요한 캐릭터는 여배우郭샤오팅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미 촬영 끝난 드라마 하나 더 있습니다. 落花时节又逢君 사극이에요. 상대 배우는 류쉐이 맡았어요. 이 드라마는 원래 이천이십이 년 춘조롭게 방송할 예정이었는데 이번 원빙연 회사 탈세 사건 때문에 무한 연기되었습니다. 그래서는 작년부터 올해 팔월까지는 원빙연 작품 하나도 안 나왔어요. 구월 오일 한 변호사가 나서 원빙연 탈세를 한 것은 아니다라고 해명하며 웨이보 검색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根据目前公布的信息，袁冰妍本人在税法上不构成偷税漏税，也不构成任何违法行为。